음, 엄청 맛있어 보여. 우와, 좋다. 물이 많이 나와. 양념 붓고,
알아지니까 이게 문제지.
음,
그만.
음, 마늘 좀 넣고,
조금이 아닌데.
<laughs> 배, 양파, 마늘, 뭐지?
고추.
고추, 땡초, 간 거, 고춧가루 좀 넣고. 음, 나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. <laughs> 예?
음.
안 굽고 그냥 먹어도 맛있겠어. 잘 자라. 내일 먹을 거야. LA갈비 맛있겠다. 우와.
꼬막은 손맛이지. 버리다. 간장 겸 고춧가루 겸.
간장 넣고 고춧가루 좀 넣었어.
뭐 이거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
맛있어?
음.
음.
나와라.
햄을, 햄을 먼저 파갖고 거기에 맞춰서 해야지.
이만큼. 엄마 맛살 들어가니까 자리가 없네.
어?
맛있어, 세워.
세워?
아니, 맛살을 절반 잘라야지.
어, 세우면 되겠구나. 잘라? 이 정도면 딱 좋겠다.
음.
이 두께. 이만큼 이거 가져가서 이만큼 잘라줘. 더 작아도 돼. 크면 안 되는데.
응, 그렇지. 요만큼 두께면 되겠지? 알끈이 잘 풀어지게. 아, 잘 안 내려가냐?
음.
치즈, 치즈.
응.
자, 자, 자.
열심히.
응,
음, 이렇게 한꺼번에.
한꺼번에지.
아까 우린 한 종류씩 넣었어.
응.
음, 음.
쪼로로로 쪼로로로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
아, 명절 같네. 동생이랑 나랑 할 때는 막 헤맸는데 엄마가 들어오니까
음.
안정적이네.
굉장히 안정적이네. 내가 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야.
응.
경험이지.
오, 오, 거의 완벽한데? 이거는?
응, 이거 이거 이거.
음, 음,
명절 느낌 난다.
음.
햄을 딱 해볼게. 안 꽂은 게 좋다.
응.
햄이 좀 저기에 늘어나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단무지. 우와, 이쁘다 이거.
우와.
음. 자,
뭐야요.
응, 덮어.
그건 채소 하나도 안 들어갔다.
응?
채소 하나도 안 들어갔어.
뭐 이거 먹기
이거
음,
싫어서?
내 거요? 동그랑땡 그냥 이어서 해볼게.
응?
약간 소, 소 동그랑땡 같기도 하고. 탄 거 아니라고.
예, 고기, 수은 고기.
응.
고기 익은 게 이거는 계란만 익어도 된게.
그래.
얼른 해도 돼. 햄, 어묵, 양파, 고추, 당근, 호박. 거기 있구나.
짜잔.
됐어?
응.